할 수 있다면 어릴 때, 최대한 어릴 때 대화의 방식이 조금 바뀌어야 되는 거죠.
절대 말 안 하죠.
쟤네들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시켰길래.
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혼공티비의 혼공쌤이고요. 저의 또 이제 best of best uh, friend <laughs> 우리 콩나물쌤을 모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주 이렇게 또 뵙는데요. 짧게 어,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가장 바른 교육이 가장 빠른 교육이다. 어, 잘못된 빠른 교육보다 올바른 교육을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교육 저와 혼공쌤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이게 뭔가 이게 멘트가 다 칼각인데 그 속에 또 혼공이 또 숟가락을 또 예, 올렸네요.
음, 네. 네. 같은 철학이고 같은 방향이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사실은 이제 우리 콩나물쌤의 좀 오리진이라고 하나요?
음, 음,
기원이라고 하나요? 사실 제가 콩나물쌤을 처음 이렇게 예, 발견했을 때는 어, 안경이 비슷하다, 이래서 발견하고 이제 어, 호감을 가졌던 것이 아니라 이제 하브루타라는 것으로 또 이제 많이 알려져 있었고 그거 가지고 검색하니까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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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영상에서는 이제 우리 콩나물쌤의 원래 어떻게 보면 시작된 예, 컨텐츠의 기원 하브루타에 대해서 사실은 이야기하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사실은 예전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나왔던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음,
그죠? 그 책이 다시 이렇게 이쁘게 단장돼서 나왔기 때문에 요런 책은 다시 한번 좀 알려주기도 하고, 동시에 하브루타에 대해서 저는 이제 끄집어내는 어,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대놓고 홍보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지만 내용 뽑는 거에 저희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하브루타가 뭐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직까지 뭐 저도 사실은 자세하게는 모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저를 포함해서 하브루타를 아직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브루타가 무엇인가요?
네. 네, 하브루타는 일종의 공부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공부법.
우리가 한국에서는 공부하면은 두 가지를 보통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선생님, 강사님한테 설명 듣는 거.
네.
두 번째는 이제 끝나면 가서 독서실이나 책상에 앉아서 혼자 공부하는 거예요.
자습.
네. 그래서 듣고 공부하고 듣고 공부하고가 어, 기본된 패턴이죠.
음. 네.
근데 이 하브루타는 다른 하나의 유형인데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거예요.
음. 함께 공부가, 어.
네, 상대방과 함께 말하고 대화하면서 공부하는 방법인데요.
네. 네.
이 하브루타가 유대인들의 공부법이에요. 유대인.
음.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기원 지난 지 얼마 안 돼서 멸망했거든요.
네.
그런데 그 나라가 몇천 년, 이천 년 가까이 지나서 새로운 나라, 새로 나라가 지어졌잖아요.
네.
그 힘들이 어디 있느냐 하면 바로 이 하브루타였습니다.
아, 그런가요? 어.
미국에서 부자들을 세어보면 거의 다 유대인들입니다.
그건 맞습니다. 네.
네. 미국에 알고 있는 기업들 보면 그 씨이오든지 그런 사람들 다 유대인이에요.
음.
그래서 궁금한 거죠. 유대인들은 나라도 망하고 저렇게 힘든데 어떻게 저 미국에서 가장 큰 부를 이루었는가.
음. 음, 음.
근데 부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대인 숫자가 점점 더 늘어나요.
음.
그러니까 미국 전체에 부유한 뭐 이십 퍼센트다. 그런데 사백 대 부자로 가면 삼십 퍼센트, 뭐 이백 대로 가면 오십 퍼센트가 유대인식으로 거의 유대인들이 전 세계 부를 다 가지고 있거든요.
아. 아, 연구 대상이네요, 그러면 확실히.
네네.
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이 하브루타 공부법이 막 주목을 받은 거예요. 쟤네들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시켰길래 저런가?
음. 네.
라고 했더니 이 유대인들은 혼자 공부하지 않는 거예요.
아, 함께. 네.
둘이서 앉아서 공부를 하는데 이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둘이서 질문하고 대화하면서 계속 토론하는 거죠.
네. 아, 질문 대답을 통해서 토론을 한다.
네.
네.
보통은 선생님 얘기 듣고 아, 그건 선생님 얘기니까 뭐 진리하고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는 쪽으로 가잖아요.
진리.
네네. 교과서에 있고 선생님 말씀이니까 우리 어릴 때는 거기에다 뭐 질문하면 토단다고 혼나기도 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사람의 지식이란 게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외부의 거를 그냥 집어넣으면 얘가 소화가 안 돼서 나갑니다.
음. 음.
이거를 먹은 다음에 우리가 소화가 해야 우리 사-, 피와 살이 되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무언가를 배웠다면 저거를 내 방식으로 반드시 전환해야 나의 피와 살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네네. 근데 선생님 설명 듣고 이걸 막 그냥 외우는 건 나의 피와 살이 잘 안 돼요.
음.
근데 상대방이랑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너는 어떻게 생각하고 이걸 계속 얘기를 주고받잖아요.
네.
그러면 이 세상의 사람들이 모두 생각하는 방식, 말하는 방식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상대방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시야가 넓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평소에는 자, 그 경주마처럼 내 앞만 보고 가다가 옆 사람 얘기를 들으니까 시야가 넓어져요.
네. 음. 음.
또 옆 사람 얘기를 들으니까 이쪽으로 시야가 넓어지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에디슨, 아인슈타인, 스티븐 스필버그 이런 사람들, 지그문트 프로이트, 빌 게이츠, 또 뭐 구글 만든 이런 사람 다 유대인이거든요.
음. 와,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냥 답을 외워서 그거 재생하기 바쁜데, 예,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하고 형제하고 학교 선생님하고 이걸 계속 하브루타를 하니까 그냥 내용만 아는 게 아니라 내용은 빠삭하고 거기다가 자기만의 관점, 자기화가 돼버린 거죠.
그렇죠. 트레이닝이잖아요, 사실. 음. 음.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만들고 저 상황에서는 저렇게 만들고, 그러니까 자기 관심사가 생기면 그 부분에 매진하고 엄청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죠.
아, 당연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자란 아이들은 토론이나 논술 쪽으로 셀 수밖에 없네요.
네. 네네. 근데 이것이 단순히 토론 논술뿐만 아니고요.
네.
기존 교육에서도 훨씬 더 높은 효과를 보였습니다.
음.
실제로 제가 학교에서 가르쳐 봐도 이 하브루타식으로 공부했을 때 아이들의 이해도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높았어요.
네. 음.
그전에는 이제 수박 겉핥기식으로 뭐 그런 거라는 거죠 하고 넘어가면 다 잊어버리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근데 이걸 파고 나니까 애들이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아요.
음.
완전히 이해를 하니까.
아, 좋습니다.
음.
하브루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이 하브루타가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은 방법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하나일 거잖아요.
네네.
사실 좀 냉정하게 말하자면. 그리고 이제 어, 유대인들 똑똑하잖아요.
음, 음, 음.
그 사람들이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하브루타에 대해서 일단은 우리가 끄집어냈는데, 그러면 많은 방법 중에서 왜 선생님은 하브루타가 일단 쌤 볼 때는 베스트 중에 하나일 거라 생각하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음.
왜 하브루타인가?
음, 음. 사실은 이렇게 수업 듣고 외우는 식의 공부보다도 원래부터 있었던 것이 이런 하브루타형 교육이에요.
네.
공자님도 제자들하고 다 대화를 하셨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냥 강의식 이전에 하브루타식이 있었다.
그게 원조입니다.
원조다.
소크라테스가 뭐였어요? 다니면서 진리란 무엇입니까?
네.
묻고 답하는 거잖아요.
아, 부담스러운 질문이네.
네. 그래서 뭐 독살을 당하긴 했지만
<laughs> 아이고.
보통 사람들은 남이 준 거를 진실이든 거짓이든 그거를 구분하지도 못하고 그냥 재생 반복하는 나사 같은 그런 학습을 했다면, 이 하브루타라는 것은 그거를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결국 소화의 문제인 거죠.
음.
그래서 부처님도 묻고 답하고 전부 다, 왜냐하면 어, 나의 가르치는 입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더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자기화하는 것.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어느 정도 캐치가 되지만 정말 원하는 건 혼공쌤이나 저를 만나서 묻고 싶잖아요.
질문하고 싶죠. 그죠?
네, 묻고 대화하고 싶잖아요.
네, 맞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이만한 지식이 있을 때 내가 아는 게 요만큼이고 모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럼 모르는 부분들은 어떻게 채워야 되느냐? 질문이 필요한 거죠.
필요하네요.
질문하고 대화하면서 이걸 계속 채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강의식 학습이라는 건 학습자가 내 입장이 아니라 전체 커리큘럼에 맞춰 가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저거 다 아는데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어.
음.
그럼 궁금한 거를 버리고 가느냐, 아니면 짝꿍이나 선생님이나 부모님한테 질문해서 대화하면서 채워가느냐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해되는 부분만 이해하느냐, 이해되지 않는 부분까지 다 이해를 하고 갈 수 있느냐의 차이라고.
진짜 크네요. 결국은 딱 주어진 것만 할 것이냐, 그 너머의 것을 내가 채우는 과정이 있어야 되느냐.
네. 네네. 네네네.
당연히 너머의 것을 이제 채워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네.
일단 저는 여기까지 왜까지 설득이 됐어요.
네. 네네네.
설득이 꽤 많이 되셨죠, 그죠? 자, 그러면 좀 더 이제 우리가 시간적인 개념 들어가 볼게요.
음.
이제 가정에 이제 아이들이 지금 있으시거나 지금 아이들을 이제 지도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뭐 언제, 어느 시기에 아이들, 학생들한테 필요한지, 나아가서 뭐 어른들한테도 필요한 건지 일단은 학생들부터 좁혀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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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제 필요합니까?
할 수 있다면 어릴 때, 최대한 어릴 때부터 시작하면 되고요.
네.
어, 우리 아이 벌써 오 학년인데? 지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늦은 거 없습니다.
네.
네.
이것은 세상의 지식과 정보를, 어, 접하고 다루는 태도입니다.
하...
그러니까 그냥 남이 주는 것을 수동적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내가, 어, 수동적 객체로서 하나의 나사처럼 될 것인가, 아니면 저걸 받아들여서 그것을 내 몸의 나사처럼 받아들여서 내가 더 성장할 것인가 라는 거죠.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어, 저 사람 답이 이렇대, 저 사람 답이 이렇대, 저 사람 답이 이렇대, 이걸 반복하느냐. 외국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래요. 우리나라 대학교에서는 성적을 잘 받으려면 교수님 말씀을 그대로 적는 거.
아, 네. 옛날에 뭐 티비 프로그램으로도 나왔던 기억이 나네요.
네. 네네네.
네.
그 아시잖아요. 서울대는 어떻게 A를 받는가.
네. 네.
거기서는 반복하는 거. 근데 외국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교수님 말씀을 그대로 적으면 F야. 넌 배운 게 없다.
와, 완전 다르네. 그죠?
네.
네.
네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묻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학습자가 이 배운 것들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배운 것을 한 단계 넘어서서 자기 자신으로 서야 되는데, 어, 그러면 우리나라 교육은 지금 이렇잖아요. 그럼 하브루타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과정 자체에서 아이가 얼마나 깊이 제대로 배울 수 있는가, 제대로 안 배우고 겉만 계속 훑을 것인가 라는 거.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입시가 많이 바뀌고 있죠.
네.
이미 바뀐 것이 수시, 그리고 뭐 면접, 논술 이런 것들. 결국에는 객관식으로 답을 얼마나 아느냐로 측정할 수 없다.
많이들 그렇게 지금 일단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긴 해요.
네네.
네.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거고, 수능도 학력고사에서 바뀐 것이 단순히 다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새로운 상황에서 판단하고 이해할 수 있느냐잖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가면 혼공쌤 자주 이야기하시는 아이비, 네, 국제 바칼로레아.
네. 네.
결국에는 거기서는 답이 뭐야? 가 묻지 않죠.
네.
이런 이런 상황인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쵸.
당신의 생각을 서술하시오가 가장 주된 유형이잖아요.
네.
이십일 세기에 필요한 인간은 이런 인간이라는 거죠.
음.
우리가 답을 잘 외워서 기계처럼 해서 어, 진짜 암기력이 좋다, 명문대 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 직장에 들어갔을 때, 자기 사업을 할 때, 그러면 능동적으로 자기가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느냐.
음.
갈수록 더 이제 힘들겠죠. 경쟁의 밀도가 좀 달라지니까.
누가 시키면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말단 직원일 때는 좋아요.
음.
부장 이거 해. 어, 쟤는 잔말 안 하고 하네.
음.
그런데 그 사람이 상급직으로 갈수록 능력이 없어요.
판단하고 책임져야 되니까.
네, 판단할 수가 없으니까.
네. 그렇죠.
왜 유대인들이 전 세계의 부를 다 장악했냐?
음.
왜 다 고위직에 있느냐?
음.
판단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위직은 시키는 일을 하는 거고 고위직은 판단하는 일이다.
아. 네.
그럼 우리 아이가 하위직에 머물기를 원하느냐, 고위직이 되기를 원하느냐 하면 답은 명확하죠.
네, 그렇죠. 뭐 조금 더 이제 말씀드리자면 좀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자기가 스스로 판단하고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포지션에서 올라가기를 바란다면 하브루타는 이제 필수다. 예, 저희 집도 음. 지금 당장 now 한번 꼭 해봐야 될 것 같고, 사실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밥상머리 이야기 같은 거 많이 하고 있는데 뭐 그게 뭐 좋을지 안 좋을지는 사실은 이제 한번 말씀을 들어볼 건데요.
음. 네.
그럼 이제 질문을 그럼 이제 언제 필요하냐? 뭐 지금이라도 이렇게 사실은 시작을 하면 되는 거고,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뭐 언제 하더라도 사실은 적기가 될 것 같고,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입시가 있잖아요.
음. 네.
입시를 할 때 있어서는 이 하브루타 공부하는 것이 좀 방해 요소가 되지는 않을까요? 이거는 대본에는 없지만 제가 한번 예, 궁금해서.
네. 어, 제가 교사 교육도 많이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이랑 많이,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께도 강의를 많이 했는데 그분들 말씀이 이거예요.
네.
자는 아이들이 없어졌다.
음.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거를 답을 외우고 하니까 머리가 아프고 재미도 없으니까 엎드려 자는데 하브루타를 하니까 아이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네. 음.
그리고 그 지식의 원리를 이해가 되니까 재미있다라고 하고요.
음.
그러니까 공부 시간 전체를 하브루타를 해라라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핵심적인 내용을 모른 채로 지나가지 말고 핵심적인 부분은 하브루타를 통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요약을 하자면 이제 수업을 위한 하브루타지 하브루트를 위한, 하브루타를 위한 수업은 예, 아닌 것으로 하면 이제 입시 쪽 이제 한참 우리 할 때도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질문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좀 전에 제가 뭐 밥상머리 토론 뭐 이야기했는데, 그럼 이제 학교 이야기는 방금 했으니까 일반 가정에서 그러면 이 하브루타를 뭐 완전 다는 아니더라도 우리 집은 하브루타 가족이야!
음. 음.
요건 아니더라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녹일 수 있을지 가정에서의 어떤 실천법, 부모님들을 위한 실천법 한번 조금 네, 공유해 주십시오.
음. 네. 음. 음. 아, 그러면 학교 이야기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네?
예전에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설명하고 이런 수업이 주되었는데 이천 년, 이천십오 년, 이천이십 년 가면서 이것이 이 하브루타형으로 계속 바뀌고 있거든요.
강의식. 네. 아, 그렇습니까?
네, 학교에도 하브루타, 질문 있는 교실, 또 제가 예, 이야기했던 뭐 학습 대화, 학습할 때 대화를 해라, 이런 것들이 지금 정착이 많이 되어서요.
네. 음. 네.
선생님들도 이 하브루타 대화하는 시간을 조금씩 주고 계시거든요.
어호.
그래서 요즘에는 그 지식을 많이 외우는 아이가 아니라 결국에는 역량 있는 아이, 내가 아는 걸 말하고 표현할 수 있는 아이를 키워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요즘에 선생님들도 이런 교육을 많이 받고 계시고 교실에 계속 접목하고 계신다.
음. 네.
그래서 가정에서 부모님과 대화하고 이런 경험이 좀 많은 아이들이 앞으로 학교에서도 더 잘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그럼 이제 가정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한다면, 네, 바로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과 뭐 식사를 하거나 평소 일상생활을 하잖아요.
중요합니다. 네. 네.
이럴 때 대화의 방식이 조금 바뀌어야 되는 거죠.
자, 대화는 분명히 일어나잖아요. 그럼 대화의 방식, 저 포커스 한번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맞아요. 대화를 안 하는 가정은 없잖아요.
<laughs> 카톡으로 막.
네. 네.
<laughs>
대화를 우리가 다 하니까 여기서 말하는 방식을 몇 개를 바꾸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답정너 스타일을 버려야 돼요.
어, 좋습니다. 아, 너 공부 안 했지?
<clears throat> 음, 음, 음.
준비 안 했지? 뭐 이런 거.
네, 네.
<laughs>
뭔가 부모님의 강박 중에 하나가 답을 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강박이 있거든요.
있죠.
네.
네.
선생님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아이가 물어봤는데 아, 나 몰라서 창피했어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근데 하브루타 정신은 그게 아니에요.
음. 음.
모를 수도 있다.
음.
어떻게 제가 세상사를 다 알겠어요? 혼공쌤 어떻게 세상사를 다 알겠어요?
아, 모르죠. 네.
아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어른이고 직장인이고 어떤 전문가로 하지만 세상 전혀 모르는 영역도 있잖아요.
네.
그런 마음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아이가 물어봤을 때 보통 당황하면 이렇게 말끝을 흐리거나 해서 두루룩 넘어가거나 이런 부모님들 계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어 그래? 엄마도 잘 모르겠는데 같이 한번 찾아볼까? 같이 한번 생각해볼까?
음.
라는 식으로 바뀌는 거죠.
일단 그 받아들이는 자세.
네.
네.
이게 어떤 차이를 만드느냐? 늘 아는 척하는 부모님, 그리고 몰랐을 때 당황하면서 이렇게 뭉개는 부모님 계시잖아요.
아, 저도 당황하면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아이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느냐 하면 모르는 것은 부끄럽고 창피한 것이구나.
아, 모르는 게 잘못된 거구나.
네네네.
아.
그러면 부모님한테 그런 반응을 계속 봐온 아이들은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거나 뭐 할 때 모를 때 똑같이 반응합니다.
막히면 그냥 묵비권 행사하겠네요.
네네네. 그냥 아는데 얘기 안 할래? 하고 뭉개고 답 잘 안 하고 모르는 걸 부끄러워하는 거죠.
아, 진짜 그럴 수 있겠다.
네.
네.
그런데 반대로 부모님께서 어? 정말? 엄마도 그거 잘 모르는데 우리 한번 찾아볼까?
네.
이거는 왜 그럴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왜 오리는 한겨울에 물에 들어가도 안 얼어 죽지? 이거 저희 가정에서 실제로 했던 이야기거든요.
어, 진짜요?
네. 사람은 겨울에 들어가면 진짜 동사하잖아요.
난리 나죠? 네.
근데 오리는 내내 물속에 있어요.
그러네.
도대체 왜 그럴까? 그러면서 아이들하고 얘기해 보는 거죠.
음.
어, 오리 몸에 기름이 코팅이 돼 있나?
기름이 코팅이 돼 있어도 젖을 텐데, 추울 텐데, 어?
어.
오리는 변온 동물 아닌데? 엄마 변온 동물이 뭐야? 아, 온, 체온이 계속 변하는 동물이야.
와, 뭔가 질문에 대답에 계속 이어지는 느낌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계속 공부가 되죠.
네.
오리는 사람처럼 체온이 안 변해.
음.
체온이 변하는 동물이 있어?
네.
어, 물고기나 뱀은 주변 온도에 따라서 온도가 변해. 그럼 아이가 또 하나 얻는 거죠.
음. 음.
우리 같은 사람들, 그런 동물들은 정온 동물이라고 하고, 근데 오리는 왜 안 죽을까?
음. 음.
막 궁금해 하는 거죠. 그럼 아이가 집에 가서 책도 찾아보고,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냥 산책하다가 나눈 대화예요.
음. 음. 네.
근데 산책하다가 나누는데, 야, 오리다. 근데 물속에 안 춥나? 어, 춥겠지. 안 춥나? 끝. 이거랑, 어, 그래?
음.
왜 안 추울까? 사람은 추운데 우리가 만약에 들어간다면 동사하는데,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럼 이런 하브루타식의 마인드를 갖추면 아이랑 대화하는 모든 순간이 배움의 순간이고 모든 순간이 네, 알아가는 순간이에요.
음.
운전하고 가다가 뭔가 밖에 봤어요. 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음.
엄마 저기 폐차장이 있어. 폐차장이 뭐야? 어, 차를 버리는 거. 그럼 여기서부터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차를 왜 버려? 그럼 버린 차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음.
그럼 차를 버리려면 돈을 내야 돼? 받아야 돼? 이런 식의 이야기가 계속되는 거죠.
사실 이제 그런 질문들이 아이들이 하면 어른들이 뭐 이런 약간 시덥지 않은 질문을 해라고 저도 어릴 때 약간 그런 거 했다가 이제 약간 상처받은 경험이 있었는데 사실 거기서 더 이제 말꼬를 이제 문을 터줘야 되는 거네요.
음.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맞아요. 저희 세대가, 저희 세대는 어릴 때 질문하면 좀 혼나고 그랬거든요.
뭐 이렇게 말이 많냐고 막. 그래서 막 네.
토단다고, 너는. 네. 근데 옛날에 저희 때는 막 반에 오십 명씩 있었잖아요.
그쵸. 많긴 많았죠.
그러니까 한 명씩 떠들기 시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열 몇 명 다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거든요.
음. 그리고 집에서도 이제 아이들 뭐 한두 명 뭐 이러니까.
한두 명이고. 이제 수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예요, 우리나라도.
음.
그래서 부모님이 이런 식의 태도를 갖추신다면 말할 때 아이가 계속 궁금증이 나오는 거죠. 어, 엄마가 내 말을 무시하지 않았어. 근데 답이라고 엄마가 답정너, 네 말은 틀렸어.
음.
이렇게 하면 당연히 싫어하겠죠.
절대 말 안 하죠, 다음부터는.
어, 아이가 틀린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네. 음.
근데 그게 꼭 맞다는 건 아니죠.
그쵸.
아이한테 굉장히 근데 설득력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음.
그럼 아이가 아, 내 말에 논리성이 있구나.
음.
엄마가 인정을 해주는구나.
음.
이런 아이는 틀린다고 하더라도 인정을 받아보면 학교 갔을 때 발표를 할 수 있게 돼요.
아, 발표할 수 있겠네.
네.
네.
근데 왜 쓸데없는 거 물어? 지금 그거 묻는 시간이야?
음.
이거나 외우라고. 이렇게 간 아이가 수업 중에 물을 수 있을까요?
진짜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네.
네. 부모님한테 그런 경험을 하면 이 아이 머릿속에 뭐가 떠오를까요? 물으면 선생님도 너 지금 이거 묻는 시간이야? 라고 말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아까 이제 학교에서도 이제 연수라든지 교육 계속 일어나야 되고 사실은 가정에서도 같이 일어나야 그게 이제 긍정적으로 좀 전이가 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되네요.
음, 음. 네, 네, 네. 제가 지난번에 문해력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공부를 하려는 능력과 태도들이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근데 하브루타는 단순 능력 플러스 태도를 길러준다는 게 중요한 거죠. 네가 지식을 탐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일이고 긍정적이고 재미있는 일이다.
음. 네.
엄마랑 이런 이야기를 하고 하호 한다면 얼마나 재밌을까요?
음.
혼내지 않고 틀려도 괜찮고.
네.
네, 이런 아이들이 학습에 대한 열망, 뭔가 배워간다는 기쁨을 알게 되는 거죠.
음.
네, 아, 거기다가 또 이제 지능을 높인다는 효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지능까지?
네네.
오.
우리 뇌는 지식을 집어넣어서 성장하는 게 아니고요. 이 지식을 처리하면서 성장을 하거든요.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이렇게 처리 과정이 그럼 중요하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달, 알려준 답을 외우는 거는 지능 개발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음.
저게 저렇다고? 왜 그렇지?
음.
이럴 때는 어떨까? 저럴 때는 어떨까?
음.
비슷한 예는 무엇일까? 등 그 지식을 다양하게 펼치면 이 뇌 속의 뉴런들이 쫙 펼쳐나가면서 지능이 개발이 됩니다.
음.
자, 앞으로 돌아가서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부자가 되었느냐?
음.
지능이 개발이 됐고요.
음.
그 다음에 뭔가 깨닫고 학습해가고 이런 거에 대한 긍정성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어떤 거를 접했을 때 그거를 깊게 파서 생각해보는 능력을 갖추게 된 거죠.
음.
이게 다 있으니까 성공을 안 할래야 안 하기가 어려운 거죠.
아, 좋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브루타에 대해서 뭐 우리 짧지만 A to G를 한번 훑어본 어, 느낌이고요.
네.
우리 또 콩나물쌤 이 도서 아주 오래오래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 어, 도서니까 도서관에서 뭐 대여를 해보시거나 도서관에 만약 없다! 라고 하면 또 신청을 하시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어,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마일리지를 모아가지고 <laughs> 구매를 하기도 합니다.
<laughs>
그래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콩나물쌤에 대해서 또 이렇게 뭐 질문이 있으시거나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다음에 콩나물쌤 유튜브 채널도 있잖아요.
네.
그죠? 콩나물쌤 이렇게 또 구독이라든지 해보셔서 관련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나와주세요.
아, 또 불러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갈게요.
성공!